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주주님들. 자, 일단은 분석하기 전에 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릴게요. 제가 그러니까 이 당시 좀 너무 답답해가지고, 그러니까 좀 나름 저는 좀 증명을 했고 되게 좋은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많은 분들이 너무 막 못 보시다 보니까, 그래서 좀 앞으로 어그로를 끌겠다라고 좀, 예, 살짝 과장하면 이제 좀 우라통 터지는 심정에 이제 좀 그렇게 좀 호소를 했었는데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이 영상은 많은 분들이 보셔가지고, 네, 근데 좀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조정 왜 줬는지부터 해서 뭐 삼일선 종가라던가, 그래서 요렇게 조금 더 줬고, 그리고 이제 뭐 매수 타점이라던가 여기서도 이제 조, 예, 제가 한번 체크를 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체크를 했었죠, 이 당시에. 그래서 추가 하락이 나온 이유는 제가 설정한 삼일선 종가 때문에 그렇다라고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고, 시월 삼십일일 영상에서. 예, 그리고 타점은 어느 정도 이렇게 봅니다 라고 했었고, 그게 그대로 나왔고요. 자, 그래가지고 일단은 오늘 좀 변한 건 없어요. 그래서 이때, 이때 내용보다, 이때 내용보다는 좀 확실히 좀 떨어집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앞으로 좀 최대한 좋은 내용 위주로 다뤄드린 거는 제가 좀 약속을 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 같은 경우 말씀드릴 게 뭐냐면은, 이때하고는 다르게 얘네들이 만약에 뭐 내일이건 해가지고 뭐 주가가 추가적으로 잠잠하다 라고 하면은 그 하락 탄력성 둔화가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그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오늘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이때 같은 경우는 적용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정말 오랜만에 그 내용을 다뤄드리는 뭐 그런 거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 그래서 탄력성 둔화에는 상승 탄력성 둔화하고 하락 탄력성 둔화 이렇게 나눠집니다. 저는 기준을 이거래일 기준으로 두거든요. 이거래일 기준으로 이게 박스 안에 갇힐 때, 그러니까 지금 어느 정도 여기서 변곡점을 만들어냈잖아요. 이게 이 변곡점 기준으로 변곡점 이탈 안 하면서 이거래일 동안 이 박스 안에서 놀 때 보고 탄력성이 둔화됐다라고 합니다. 뭐 예를 들어 시가총액 높은 걸로 해서 볼까요? 지금 제가 떠오르는 게 유한양행인데요. 그래서 각각 적용되는 게 보시게 되면은 뭐 여기 구간이라던가, 그 다음에 뭐 여기 구간도 있을 것이고요. 뭐 여기 구간도 있죠. 이렇게 여기 구간도 있고. 그래서 각각 좀 볼까요? 각각 이제 좀 봤을 때 쭉 내려갈 수 있었잖아요, 이렇게. 근데 그러지 않고, 예, 이 아래꼬리 기준으로 했을 때 이탈 안 하면 된단 말이에요. 요 박스. 그래서 요렇게 이 거래일 이상 그러면 여기서부터 어느 정도 하락 탄력성이 둔화됐다라고 저는 그렇게 적용을 내립니다. 그래서 보통 그러면은 여기서 방향의 결정이 나요. 그러면 어느 정도 여기 아래 꼬리만 이탈 안 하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틀 수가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좀 매수를 해볼 만하죠. 저는 타점을 잡을 때 주로 이제 그렇게 잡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는 좀 방향이 위로 결정이 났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그러면은 요렇게 되죠. 그러면은 이 라인만 이탈 안 하면은 다시 한번 상승으로 노려볼 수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나왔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네, 요렇게 좀 적용이 되죠. 그래서 탄력성 둔화는 여기서부터 어느 정도 좀 적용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통 이제 방향성이 결정이 납니다. 근데 여기서는 좀 아래로 결정이 났죠. 아무래도 계속 이제 이 올라왔었던 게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에 대한 이제 좀 조정이 나왔고, 근데 폭락장으로 인해서 조금 더 많이 나왔는데 어찌됐건 종가 기준으로 보면은 어느 정도 딱 적당한 조정입니다. 그래서 약간 좀 비유 보시면은, 비율을 보시면은 산일전기 비율이에요. 이게 딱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런 방식으로 좀 적용이 되거든요. 물론 안 될 때도 있어요. 이렇게 물론 이렇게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안 될 때도 있는데, 만약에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가 여기를 종가로 내일, 내일 여기서 이렇게 종가로 뚫지 않는 이상은 어느 정도 하락 탄력이 둔화가 된다라는 거예요. 요 폭 안에서 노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하고는 다르게 좀 하락 탄력이 둔화가 되면서 그러면은 방향이 이제 결정이 난단 말이에요. 그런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 이 라인만 이탈 안 하면은 어느 정도 매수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겠죠. 근데 제가 지지선 같은 경우 여기 종가로 보라고 말씀드렸죠. 도중에 이탈이 나온 게 있기 때문에 여기도 그렇고 살짝 이탈 나왔습니다. 그래서 방향성이 만약에 아래로 결정이 났을 때는요, 그때 말씀드렸던 거하고 동일합니다. 종가로 안 깨지면 됩니다. 종가로. 근데 종가로 깨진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다음 지지선이 삼만 칠천오백 원 부근이거든요. 다음 지지선이. 왜 그러냐면은요, 제가 좀 그거 드린 게 있는데 지지저항이 살짝 적용이 돼요. 그래서 지지선이었다가 못 들어오니까 여기서 저항으로 계속 부딪힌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큰 상승 나오기 직전에도 좀 여러 번 막혔었어요. 그러다가 뚫으니까 지지를 이렇게 해줬었고, 그래서 그런 거에 의해서 지지선이 삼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사만 칠백오십 원 종가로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삼만 칠천오백 원 이 라인 때까지는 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종가 기준으로 뭐 보면 되니까.
그래서 아랫꼬리로 한번 추세 그어 드릴까요? 아랫꼬리로 해서 추세 그어 드리면은 어느 정도 이 라인 때까지는 열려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부근입니다. 이 부근. 그래서 좀 살짝 이런 관점으로 좀 놓고 볼 수 있겠죠? 요런 관점. 그래서 뭐 한 삼 점 팔이라던가 아니면 뭐 삼만 팔천오백 원이라던가 그런 식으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뭐 추세가 이탈된 것도 없고요. 요 추세죠. 네, 요렇게 이제 뭐 하방 추세, 하방 추세, 상방 추세 좀 어느 정도 대칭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추세 어느 것 하나 이탈된 거 없습니다. 그래서 얘가 돌파로는요, 돌파로는 여기 아랫갭자리가 있기 때문에 시가가 떨어짐에 따라 이 빈 공간, 그래서 사만 팔천이백오십 원으로 종가 마감한다라고 하면은 원래 추세대로라고 하면은 얘가 뭐, 뭐 거의 다 왔긴 한데요. 거의 다 왔긴 한데 그러면은 어느 정도 추세 상단까지 도전하러 간다라는 거예요. 최소가. 그래서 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완전히 이제 뭐 여기 신고가 돌파 영역으로 가는 거죠. 실패 사례가 전진건설 로봇이었고, 그래서 신고가 돌파가 실패가 나오니까 이렇게 빠집니다. 제가 이거 얘기했었거든요. 전진건설 로봇에서. 그래서 영상 보신 분들 아실 거고, 제가 설정한 삼일선 종가로도 말씀을 드렸고, 타고 가고 있으니까 삼일선 종가 이탈되면은 어느 정도 예, 여기까지 빠지는 거 생각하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전진건설 로봇. 어느 정도 요 부분에서 좀 매수를 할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얘가 신고가 돌파하러 갈 거예요. 예, 요 돌파 나오면은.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네, 요렇게 얘가 여기 종가 돌파 나오면은 여기 어느 정도 도전하러 갈 거예요. 거기서 이제 또 성공이 나와야 돼요. 성공 못 나오면은 전진처럼 좀 이렇게 일시적으로 자빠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게 이제 좀 최소 추세 하단이라던가. 그래서 지금은 좀 그런 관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뭐 아직 뚫지도 못했으니까, 아직 뚫지 못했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좀 박스 칠 것 같긴 한데, 어찌됐건 뭐 그거는 그거대로 좀 대응이 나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 제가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가 잠잠할 때는 막 이렇게 단타를 좀 적극적으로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한화인더에다가 좀 몰빵만 안 돼 있다라고 하면은 뭐 이런 그 남은, 남은 금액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이건 좀 극단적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뭐 백만 원 남은 금액 가지고 뭐 이렇게 점차 점차 한다라고 하면은 이건 뭐 일, 이 년 정도 해야 좀 십억을 만, 예, 제가 이 금액까지는 자신 없어도 십억까지는 어느 정도 좀 자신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써놓은 건데, 어느 정도 한화인더가 좀 잠잠할 때 그런 거 써먹으면은 당일 매수매도 원칙이니까 좀 짭짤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텔레그램에서 그런 뭐 이제 대응도 실시간으로 받고, 주가가 이제 좀 많이 요동칠 때, 주가가 많이 요동칠 때는 대응 실시간으로 받으면 되고, 그다음에 주가가 잠잠할 때는 제가 어차피 맨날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 활용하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에서 이 모든 것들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신규 대응, 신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어, 무료로 텔레그램 방 운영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어, 텔레그램 방 초대해서 대응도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단타도 이제 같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텔레그램 같은 경우는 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드릴 수 있다 보니까 단타가 가능했던 건데, 근데 이제 직장인분들이라던가 자영업자분들 하루 종일 주식창만 쳐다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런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한 게 하나 있는데요. 뒤에 내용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 자, 요새 이게 좀 올라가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반응이 너무나도 좋아서 그래서 제가 이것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대시세 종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열 배 정도 상승 보고 있는 이유가 명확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 아마존도 그렇고 샘 알트먼도 그렇고 소형원전 에스엠알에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소형원전 에스엠알 관련주, 이게 기술력만 갖추고 있다라고 하면은 매출 영업이익 대폭적으로 개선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업이 지금 기술력을 갖추고 있어요. 소형원전 에스엠알에 대한 기술력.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제가 좀 모자이크 처리를 했는데, 그래서 이거 기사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에스엠알 기술력이 있는 회사란 말이에요. 글로벌 저기 유명 기업에서도 대거 방문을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기술력 바탕으로 해가지고 성장 본격화가 이뤄지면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실적 대폭적으로 개선이 됨에 따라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걸로 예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연기금이라던가, 네, 굉장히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좀 이런 좋은 기업을 잘 놓치지 않더라고요, 연기금. 그래서 제가 좀 얄미워 하는데 연기금을. 자, 그리고 차트를 말씀드릴 차례죠. 예, 해당 기업의 차트 월봉인데요. 월봉인데 굉장히 오랫동안 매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모든 매물을 다 소화를 했습니다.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 그러니까 물려있는 사람들한테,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한테 다 본전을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모든 매물을 다 소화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렇게 오랜 기간 박스권이었다가 박스를 뚫어내면서 모멘텀과 함께 대세가 이제 확 나오게 되면은 금양이라던가 대표적이었죠. 그리고 뭐 이수페타시스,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박스였다가 이렇게 돌파가 나왔고, 얘 같은 경우 저점 대비했을 때, 어, 대략적으로 열두 배가량 간 거 보실 수가 있고, 금양 말고 뭐 이수페타시스 말고도 포스코 디엑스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 박스였다가 이렇게 뚫어내니까 예, 엄청나게 열 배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중반기 때 제닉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박스를 뚫는 움직임, 그래가지고 지금 잘 가고 있단 말이에요. 다섯 배 넘, 여섯 배 넘게 올라갔죠. 그래서 저는 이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대시세 종목이라고 봅니다. 이 종목. 그래서 충분히 열 배가 오버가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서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상승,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이 뭐고 그리고 대응 전략 어떤 방식으로 가져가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그 대상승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구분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꼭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이 종목이 뭐고 그리고 대응 전략 어떤 방식으로 가져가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낼 시간 이제 조금 드리면서 대상승 관련된 내용 여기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